자, 삼백팔 번. 자, 이 문제는 꽤 난이도가 있는 문제야. 보니까. 자, 집합 x가 x, 영 이상 일, 이, 일 이하에 대하여 함수 x가 x로 가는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이때 에프 십일분의 구를 구하시오. 일단 가는 여기서 네가 썼지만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클 때 에프엑스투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어, 증가 함수라 볼 수 있지. 물론 같으면은 계속 같다면 얘는 상수 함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로 우리가 이거를 이런 거를 단조 증가 함수라고 얘기하면 돼. 음, 증가만 할 수 있, 증가할 수도 있고 상수 함수도 있고 그래. 상수 함수 평평하다가 증가할 수도 있고, 그치? 그런 함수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 에프 삼분의 x는 이분의 에프엑스래. 어, 요게 뭘까? 이거 한번 나중에 보기로 하고, 다 우리가 이 다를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다를 이해하는 게 별로 중요하진 않아. 근데 나왔으니까 좀 설명을 하자. 그치? 자, 우리가 요거 다를 좀 하기 전에 이거 한번 봐봐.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 더하기 에프에이 플러스 x가 이비라고 할 때 우리가 이 식을 가지고 이 함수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a, b에 대하여 대, 점 a, b에 대해 대칭이다. 이거를 알아낼 수 있어야 돼. 자, 이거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이게 왜 a, b의 대칭이냐면, 자, 이게 y, x라고 한다면 여기 a라는 x는 a라는 직선이 있어. 근데 a에서 x를 뺐어. 요게 뭐야? a 마이너스 x겠지. a에서 x를 더했어. 그럼 a 플러스 x겠지. 그럼 그때 함수값을 우리가 에프에이 마이너스 x, 그때 함, 요때 함수값을 에프에이 플러스 x를 할 수 있지. 그러면 두 개를 더한 게 이비다. 그럼 우리가 이걸 양면을 이로 나눠보자. 이로 나누면 얘는 b가 되겠지. 자, 요 이로 나눈 게 뭐야? 이 두 개의 평균이지, 평균. 딱 중간에 가, 중간에 평균값. 얘가 이분의 어, 얘 플러스 얘란 말이야. 쓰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쓸게. 그치? 근데 그게 뭐냐면 그게 b란 말이야. 요 점이 바로 뭐야? a, b겠지. 그치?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은 어때? a, b에 대해 대칭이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치? 이 점과 이 점의 딱 가운데 값이지. 중점이 중점. 이걸 선분이 이었을 때 이거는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은 요 a, b에 대하여 대칭이란 말이야. 알겠지? 어. 자, 이거를 좀 여기 지우고, 그럼 이 식을 좀 변형을 좀 시켜보자. 이렇게 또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면 좀 그래도 쉽게 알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x에다가 있잖아. 어, a 마이너스 x를 대입해봐. a 마이너스 x. 그러면은 얘는 얼마 돼? 에프엑스 되겠지. a 마이너스 x 대입해봐. 그럼 얘는 얼마야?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지. 그치? 요게 지금 요 꼴이야 지금. 자, 넘어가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일 마이너스 x가 뭐야? 일이지. 자, 아까 그럼 요 식과 요 식은 지금 똑같은 식이란 말이야. 그치? 요 식과 요 식은 똑같은 식이야. 얘가 뭐라고 그랬어 아까? 점 A, B에 대해 대칭인 함수라고 그랬지. 얘도 점 A, B에 대해 대칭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이 식을 보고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니? 아, 얘는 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대칭인 함수구나. 그걸 알 수가 있지? 얘는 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대칭인 함수야. 알겠니? 어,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다. 물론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야. 어. 자, 일단 근데 하지만 이걸 알고 있으면 보통 이 함수가 어떤 모습일지는 알 수 있지. 그렇지? 자, 봐봐. 에프 영이 얼마니? 에프 영. 에프 영 구해볼까? 에프 영은 영이야. x에 영 넣어봐. 그치? 에프 영은 이분의 에프 영이니까. 그치? 에프 영 영이야. 그치? 어. 그러면 여기서 에프 영 영이면 요 식에서 뭐가 나오니? 에프 일은 일이 나오겠지. 그치? 그 당연히 이, 여기다 x에 이분의 일 넣어봐. 에프 이분의 일 더하기 에프 이분의 일은 일이니까 에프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벌써 이, 여기서 벌써 우리가 아, 뭘 할 수 있니? 아, 얘가 지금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 대칭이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지. 아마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있으면 영, 일이고 일이면 이렇게 그려가지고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점, 요점 대칭이지? 그리고 에프 이분의 이분의. 그러니까 이 함수는 이렇게 되면서 증가, 상수 또는 증가니까 아마 이렇게 될 거야, 아마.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어떤 모양일지 몰라. 알겠지? 어. 하지만 증가가 돼야 돼. 감소하면 안 돼. 올라갔다 내려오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지? 어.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지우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십일분의 구를 어떻게 구하냐. 그치? 여기 지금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일단 자, 에프 영과 에프 일 구했어. 그러면 뭘 할 수 있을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어, 에프 삼분의 일도 구할 수 있네? 그치? 자, 에프 삼분의 일은 뭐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아까 에프 일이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이네? 그치? 근데 x에다 뭘 집어넣어도 십일분의 구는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힌트가 얻어지는 거야. 무슨, 무슨 얘기냐면 에프 이분의 일도 이분의 일인데 에프 삼분의 일도 이분의 일이네? 그러면 삼분의 일 이 정도 있는데 그럼 삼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계속 상수함수란 얘기네. 그치? 왜? 에프 삼분의 일과 에프 이분의 일 똑같은 이분의 일인데 이게 지금 상수 또는 증가잖아. 근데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의 함수값 똑같으니까 증가, 여기서 어떻게 내려갈 수는 없잖아. 그치? 요 사이의 값이 올라갈 수는 없지. 올라가면 내려오게 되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요 사이는 뭐다? 뭐다? x축의 평행한 직선, 즉 상수함수란 얘기야. 요 사이가. 그렇지? 어, 우리가 그거에 좀 포인트를 맞춰야 돼. 자, 그러면 어, 지금 자, 에프 삼분의 이는 뭘까? 자, 그러면 아까 여기서 이 에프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에프엑스가 일이잖아. 그러면 여기다 삼분의 일 넣으면 에프 삼분의 이도 역시 이분의 일이네. 아, 그러니까 최소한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이까지는 어떻다? x축가 평행하다. 그럴 수가 있지. 그러면 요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는 모든 x값은 다 뭐다? 함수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야. 그렇지? 자, 여기서부터 이걸, 이게 힌트야. 자, 그러면 에프 십일분의 구를 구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십일분의 구가 왜 이게 어려웠냐면, 어떤, 아무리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들을 삼 나눠도 십일분의 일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십일도 일종의 하나 소수인데, 삼도 소수지만, 아무리 삼분의 뭘 해도 십일분의 일은 나올 수가 없어, 분모를. 하지만 여기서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 숫자 요 사이 중에는 십일분의 뭐 어떤 숫자가 존재하겠지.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그걸 가지고 이 다를 이용해서, 이 다식을 이용해서 십분의, 십일분의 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뭘 하냐면, 자, 에프 십일분의 구를 우리가 어떤 수 a라고 한다면 십일분의 구를 a라고 한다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에프 십일분의 이 값을 구할 수가 있어. 왜? 십일분의 이와 십일분의 구 더하면 일이잖아. 요거 요거 더하면 일이지, 그치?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일 마이너스 a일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런데 십일분의 이니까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십일분의 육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왜? 아까 십일분의 육을 삼 나눈 게 십일분의 이잖아. 그러면 무슨 얘기야? F 십일분의 육은 이에프 십일분의 이라는 거지. 그치? 근데 잡아. 십일분의 육은 삼분의 일보단 커. 근데 삼분의 이보단 작아. 그러면 에프 십일분의 육이 뭐야? 바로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지. 그렇지? 그래서 에프 십일분의 이가 뭐다? 사분의 일이다. 그러면 에프 십일분의 구는 뭐가 돼? 사분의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된다. 자, 이거는 이 숫자들을 가지고 우리가 알고 요서 구한 이 숫자들을 어떻게 해서 삼 나눠가지고 십일분의 구 나올 수 없어. 절대. 하지만 여기서는 뭐야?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이까지가 상수함수라는 거. 이분의 일이라는 상수함수라는 요 성질을 이용해서 요 사이에 어떤 십일분의 십일분의 k가 되는 수가 존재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 십일분의 육처럼. 이걸 안다면 이걸 가지고 십일분의 구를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역, 역추적하는 거지. 한마디로 말하면 십일분의 육을 알면 십일분의 에프 십일분의 이 값을 구할 수 있고 에프 십일분의 이 값을 알면 에프 십일분의 구를 알 수 있는 거야. 왜? 이 다라는 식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다, 다를 가지고 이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뭐 대칭이다. 그거는 여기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지만 참고적으로 알 필요는 있어. 이게 뭐의 대칭이라는 건 알, 알 필요는 있다. 어, 근데 이, 이 문제 풀 때 이게 쓰이지는 않아. 알겠지? 이것은 언제 쓰인다? 십일분의 일을 알 때 에프 십일분의 구를 구할 수 있다는 거. 이때 쓰이는 거지. 자, 알겠지? 답은 오 번이 된다. 좀 꽤, 꽤 까다로운 문제였어.